원장님, 안녕하세요.
아, 네네.
저 최근에 사랑니를 뺐는데 혹시 뽑으니 들고 가도 되나요?
안녕하세요. 네. 네네. 원래는 이게 의료 폐기물에 속해가지고 들고 갈 수는 없다고 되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동의서 받고 드리는 거는 가능하다고 또 알고 있거든요. 드릴게요.
근데 혹시 그러면 금니도 있는데 요거는 금니 들고 가고 싶은데.
네. 아, 금니는 안 되죠. 왜냐면 금니에는 침도 묻어 있고 피도 묻어 있고 저희 노력 아니 그런 거 다 세균도 다 묻어 있는데 그거는 가져가면 감염병에 걸려요.
근데 감염 없는 거는 괜찮다고 하셨잖아요, 원장님.
아니 근데 감염이라는 게 눈에 보이는 것도 아니고 최근에 코로나도 있고 뭐 요즘에 또 독감 이런 것도 조심해야 되고 그런 거는 선생님 그렇게 쉽게 생각하면 안 되고요. 저희가 치아는 드릴 수 있어요. 그런데 금이라는 거는 이거는 재활용을 하기도 좀 저희도 다 버립니다. 저희도 다 버려요. 의료 폐기물이에요. 피 묻어 있고 고름 묻어 있고 이러면 안 돼요. 사랑니 근데 혹시 금이 있었나요? 그거 좀 갖고 와봐라.